예, 파트입니다. 예. 그래서 이 공부하는 게 굉장히 성가신 작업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강좌를 수강하는 게 뭐 쉬운 건 아니죠. 아, 핑계가 뭐 5만 가지, 예, 총 5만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유, 강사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 뭐 속도가 느리다, 빠르다, 아, 뭐 자료가 어쩌다, 아, 핑계가 5만 가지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게 참 쉽지가 않은데요. 예, 근데 뭐 각 강좌마다 다 장단점이 다 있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제가 직접 제 몸을 써서 보여드리는 건 뭐냐 하면 계속 부딪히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정신없이 해석이 가능한 게 영어입니다. 예. 어순이 다르지만은요, 계속 하다 보면 그냥 무슨 주문을 외우는 건지 뭐 불교 경전을 읽는 건지 몰라도 그냥 주저주저 하게 돼 있어요. 아, 우버 드라이버 후안 프라도가 어디 남미에서 오신 분인가 봐요. 후안 프라도가 made six figures in 2020, 2021년에 여섯 개짜리, 여섯 자리 숫자 월급을 만들어내요. 몇십만 불 수입을 올렸어요. 2021년에 often shuttling passengers in town. 이 타운 앞에 관사가 없으면 이 마을입니다. 이 도시요. 그러니까 시애틀에서 승객들을 이리저리 운송하면서 for job interview, job interview에 데리고 가고 그다음에 doing frequent drop-offs, 그리고 빈번하게 어디에 내려주는 거죠. 택시에서 내려주는 겁니다. Near downtown tech office, 다운타운 tech office 근처에 자주 내려주면서 우버 드라이버가 잘 나갔다는데 몇십만 불, 최소한 10만 불 이상을 수입을 올렸다는 거예요. 엄청난 수입을 올린 거죠. Now demand is much lower. 그런데 수요가 훨씬 더 낮아요. There are moments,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떤 순간, 그 순간에 you can be online. 여러분들이 온라인에 들어갈 수 있어요. And in certain areas, 그리고 일부 지역에 it shows nothing. 그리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온라인에 들어갔는데 뭐 호출이 있나 해서 봤더니 아무것도 없어. 저스틴 맥케이, 이 사람은 매니저 at Adams Moving Service, 이삿짐 센터의 매니저인데 a popular mover, 인기 있는 이삿짐 센터입니다. In the Seattle area, 이 지역에서는요. 맥케이 said, 이 양반 이야기는 he's seen a sharp drop off this year. 금년에요. 엄청난 아주 급격한 drop off, 인하를 경험했다는 겁니다. In tech employees seeking to move. 이사하기를 추구하는, 이사하기를 원하는 tech 직원들의 엄청난 감소. A year ago, 1년 전에는요, clients had to book 3 to 4 weeks ahead. 고객이, 나의 고객들이, 우리 이삿짐 센터 고객들이요, 3주에서 4주 미리 미리 예약을 해야만 했습니다. 맥케이가 말이죠. 이제는 the service has availability a few days out. 이 서비스가, 이삿짐 센터 서비스가요, 이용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a few days out. 한 3, 4일, 3, 4일 전에면 충분하다는 거죠. 3, 4일 전에 availability를 가지게 돼요. 3, 4일 전에만 예약하면 끝이다 이거죠.
Many tech workers have settled in Seattle suburbs. 많은 tech worker들이 자리를 잡았었습니다. 시애틀 교외 지역에 like Bellevue. 아주 그 단어서부터 이름서부터 아주 아름다운 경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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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그런 교외 지역이 많죠. 물이 있어 놓으니까 특히요. 강이 있어 놓으니까요. 워싱턴주의 벨뷰와 같은 이 교외 지역에 자리를 잡았었다 이거죠. The development of Seattle tech industry, 시애틀의 tech industry의 발전이 fueled a soaring real estate market. 기름을 부었어요. 아주 급등하는 부동산 시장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Starting in 2012, 2012년에 시작해서 and lasting 그리고 지속되었는데 through 언제까지도 pandemic, 팬데믹까지 계속됐어요. That's shifting. 그런데 그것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That's changing. 그것이 바뀌고 있어요. The average number of days a home spends on the market, 주택이요. 주택시장에서 보내는 그 날의 그 숫자의 평균 날짜. 그러니까 주택이 시장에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며칠 만에 팔리느냐. 그것이요. 평균 그 날짜. 날짜가 in King County. King County가 바로 시애틀이 있는 데가 King County입니다. Which includes Seattle, 예, 시애틀을 포함하는 게 King County인데 has doubled since 2022. 2022년 이래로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주택이 이제 매매 시장에 나오고 나서 대기 날짜가 두 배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And the number of homes for sale in August, 지난 8월에 판매용 주택의 숫자가, 판매용으로 나온 주택의 숫자가 was up 31%, 31% 증가했어요. From a year earlier, 1년 전에 대비해서. Northwest Multiple Listing Service에 따르면 the total number of sales and the median sale price, 판매와 그 다음에 중간값이요. 중간 매매가의 숫자가 have been, have란다. 그래서 동사가 복수니까요. 이걸 주어로 보고 그 다음에 이것을 one and two 두 개로. 동사가 복수입니다. 복수이므로 주어가 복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주어는 이겁니다. 총 판매 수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간 그 판매가입니다. 이 두 가지가 have been relatively flat. 상대적으로 편편해 왔어요. 편편. 오르지 못했다는 건 over this period. 이 기간 동안에 오르지 못하고 그냥 그 정체되어 있었다 이거죠. Everyone is sitting tight. 모든 사람이 타이트한 상태로 앉아 있어요. 이게 그 꼼짝도 않는 상태로 앉아 있습니다. 바짝 긴장해가지고 바짝 긴장한 상태로 앉아 있어요. And hunkering, 그 몸을 웅크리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몸 조심하고 있다는 거죠. 제프가 말했는데 Principal Economist for Windermere, sorry, Windermere Real Estate in Seattle, Windermere 부동산 회사의 제1 경제학자입니다. 크리스티라는 사람은 agent for Realogics Sotheby's International Realty.
이 부동산 회사의 에이전트인데 부동산 중개인인데요. 크리스라는 사람이 in suburban Kirkland, 워싱턴 워싱턴의 커클랜드의 교외 지역. 예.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she has tech industry clients, tech industry 고객들을 가지고 있는데 who are selling their homes, 이 사람들이 자신의 주택을 판매합니다. 지금이요. 왜냐? They are worried. 걱정하고 있어서 그래요. Conditions will only get worse. 여건이, 시장 여건이, market conditions 오로지 악화될 것만 악화될 것이라고 걱정한 나머지 they don't wanna sit on the market. 그들은요, 시장에 그냥 가만히 앉아 있기를 원치 않습니다. Sit on the market. 시장에 가만히 앉아 있기를 원치 않아요. 시장에 뭐 물건 내놓고 그냥 가만히 있기를 원치 않습니다. 빨리빨리 해치우고 싶다 이거죠. When layoffs started to surge, 해고가 급증하기 시작했을 때 타드라는 사람은 decided, 뭐라고 결론 내렸냐? 절 앞에 쓰인 것은 결정이 아니고 결론 내린 겁니다. Concluded he needed to quickly sell his four-bedroom, 4,000 square foot house. 빨리 팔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빨리 매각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네 침실 4개짜리 4,000 평방피트의 주택을요. With a pool, 수영장 딸렸습니다. And expansive views in the Clyde Hill neighborhood. 그리고 아주 넓게 보여요. Expansive. 넓게 보이는 경치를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경치 기가 막혀요. 널리 보입니다. Clyde Hill neighborhood를요. 이 동네를 of nearby Bellevue, 워싱턴 주의 근처에 있는 벨뷰의 이 클라이드 힐 내 동네를 넓게 볼 수 있는 나무 우거지고 듬성듬성 주택 있는 멋진 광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경치를 가지고 있는 이거 침실 4개짜리 주택을요, 빨리 팔아치우고 싶어 했습니다. 호건 이 사람은 who's 60세인데 left Microsoft in 2020, 2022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떠났습니다. After 2 decades, 20년 동안 근무한 후에. My LinkedIn feed, my LinkedIn, LinkedIn이 소셜 미디어 플랫폼이죠. 주로 이제 조금 그래도 간부 사원들끼리 주로 정보를 많이 교환하는 그런 소셜 미디어인데 거기에서의 feed가 그 자료가요. 거기에 올린 글들이 is crammed with 무엇으로 가득 차 있냐, 꽉 차 있다는 겁니다. People, 사람들로 꽉 차 있는데 거기에 올리는 글들이 어떤 사람이 who have been laid off, 해고당한 사람. It was either sell it today or be it in for another 10 years. 그래서 그것은요, A거나 아니면은 B거나 둘 중 하나다 이겁니다. Sell it today, 오늘 팔거나 아니면은 시장에 그냥 있는 거예요. 주택 팔겠습니다 하고 내놓는 건데 얼마 동안, 또 10년 동안, 앞으로 10년간 그 버블이 깨져가지고 주택시장이 주택이 안 팔릴 것이 뻔하다 이거죠. 그래서 주택시장 10년 기다려야 판다 이겁니다. 오늘 팔든가 아니면 10년 기다렸다 팔든가. Less hiring, more waiting. 덜 고용, 고용이 줄어들고 더 많은 waiting입니다. Despite the job market gloom, 이런 우울함입니다. 고용시장의 이런 우울함에도 불구하고 Seattle's downtown areas feel livelier. 시애틀의 다운타운 지역은요, 어떻게 느껴지냐면 livelier, 더 활기가 있는 것처럼 than they have been in years. 그들이 지난 몇 년 동안에 했던 것보다도 더 활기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냐? 기업들이 have brought their workers back to offices. 기업들이 그들의 직원들을 다시 사무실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집에서 재택근무에서 사무실로 데려왔기 때문에. Downtown foot traffic in June, 6월 달에 downtown foot traffic의 보행자 숫자가 was at its highest point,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Since 2020, 2020년 이래로. 그래서 존 숄스에 따르면 여기가 누구냐? President Chief Executive, 사장이면서 대표이사 of the Downtown Seattle Association, 이 협회의 사장이면서 대표이사입니다. Amazon enacted a 5-day in-person work week. 아마존이요, 제정을 했어요. 규정을 만든 겁니다. 주 5일간 출근해야 돼. 그 다음에 직접 주 5일 출근하는 것을 그 규칙을 제정했습니다. While Microsoft recently increased its mandate to 3 days. 마이크로소프트 최근에 자신의 이런 mandate, 의무를요, 3일로, 주 3일로 증가한 가운데에 The city's aerospace and trade sectors, 이 시애틀의 aerospace 항공 및 무역 분야들이, 그러니까 항공은 이제 보잉사가 대표하고요. 무역 섹터들이 remain strong. 지금도 아주 강력한 상태로 지금 나가고 남아 있어요. 강력하다 이겁니다. An Amazon spokeswoman said, 아마존 대변인이 말하기를 the company has invested heavily. 이거요. 아마존이 많이 투자를 했다 이거죠. In the Puget Sound region. Puget Sound가 그 앞에 섬일 겁니다. 섬. 이거 시애틀 Puget Sound region에 and is proud to have significantly contributed, 그리고 상당히 많이 기여하게 돼서 자랑스럽다는 거죠. The economic growth and vitality of the, 그리고 이 지역의 경제적 성장 및 활력, vitality, 활력에 크게 기여하게 돼서 자랑스럽다는 겁니다. 예. 예. Through supporting affordable housing. 무엇을 통해서 이렇게 성장과 활력에 기여했느냐면 이거 무엇을 지원함으로 해서 affordable housing, 부담 가능한 housing을, housing은 집합명사죠. 주택, 온갖 형태의 주택들을 housing이라고 해요. 부담 가능한, 그러니까 구입 가능할 정도의 비싸지 않은 주택을 공급함으로 해서 그것을 공급하는데 좀 지원을 해줬다 이 말이죠. 아마존이. Small businesses, 그리고 작은 중소기업도 도와주고 other work, 그리고 기타 등등의 작업들을 통해서. 프랭크는 Chief Communications Officer 마이크로소프트의 홍보 담당 책임자인데 뭐라고 그러냐면 the company will always work to do more, 더 많은 역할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다. To help economic growth, 그 경제 성장을 도와주기 위해서 and promote a strong quality of life in Washington State, 워싱턴 주에서의 강력한 quality of life, 삶의 질을 촉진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일을 계속해서 할 거다 이겁니다. Just as we've done the past 50 years. 정확하게 뭐뭐처럼 우리가 지난 50년 동안 정확하게 했던 것처럼. This has included, 이것은 무엇을 그동안에 포함했냐면 hundreds of millions, 수백, 수억 달러를, 수억을 포함했죠. Toward public transit, public transportation, 대중교통, and affordable housing, 부담 가능한 주택, 이쪽을 향한 수억 달러의 그런 기여금, 공헌금을 포함했습니다. According to Microsoft에 따르면, but the outlook for many tech workers is dour. 근데 많은 tech worker들에 대한 이 전망이요. 전망이 dour. Dour가 정확하게 뭐냐? Dour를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네, 전망이 dour하다. Dour가 네, 우선 영한 사전에 보면 dour를 뭐라고 했냐면 시무룩하다, 음침하다, 재미없다. 해석도 그렇네요. Dour가 네, dour라는 것이 relentlessly severe, 가차없이 아주 심하고 stern, 엄격하고 gloomy, 좀 암울하고 in manner, 그런 매너에 있어서 방식이나 아니면 그 모습에 있어서 그래서 stern 좀 엄숙한, unsmiling, unfriendly, frowning, 인상 팍팍 쓰는, poker-faced, severe. 예, 그래서 dour, dour의 지금 주어가 뭐냐 하면 주어가 뭐가 dour하다는 거냐 하면 outlook, 전망이 이제 dour하다. 그러면 예, 암울하다 정도로 해야 되겠네요. 전망이 dour가 그렇게 썩 어울리는 형용사가 같진 않은데 전망이 무슨 grim, surly, 전망이 dismal, 좀 암울하다, 암울하다 정도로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요? 예, 지금 영한 사전은 시무룩한, 음침한, 재미없는 뭐 이 정도만 올라와 있는데 예, 전망이 암울하다 정도로 해도 되겠습니다. 예. As companies invest in software tools, 예, 기업들이 소프트웨어 tool에 투자하면서 they can use to streamline teams. 예, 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 소프트웨어 팀을 이용할 수 있죠. Streamline teams. Streamline이라는 것이 이제 시냇물 꼬불꼬불한 것을 곧게, 곧게 펴는 게 streamline입니다. 그러니까 뭐 개선한다라는 말이죠. 팀들의 뭐 그 팀들의 효율성 같은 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기업들이 그 소프트웨어 tool들을 그쪽에다 투자를 하면서 전망이 이 많은 tech worker들한테 전망이 안 좋다 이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소프트웨어도 많이 쓰고 특히 요새 AI가 등장하면서 이 직원들이 할 것을 딴 로봇이나 뭐 다른 데서 많이 해버리는 거죠. 아니면 이제 한 직원의 효용 능력이 한 두 배, 세 배로 막 뛰어버리니까 AI가 나오면서. 마이크로소프트 Chief Executive 사티아 나델라, 대표이사가 사티아 나델라, 인도 계통 사람이죠. 그동안에 뭐라고 했냐면 The company is increasingly looking to AI. 아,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점점 더 AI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To perform coding and other tasks, 코딩과 기타 작업들을 수행하도록 직원을 시키지 않고 AI한테 시킨다는 겁니다. Once done by people. 한때는 사람에 의해서 수행되었던 그런 많은 다른 일들을 이제 AI한테 맡겨버린다는 겁니다. In June, Amazon said, 아마존이 뭐라고 했냐면 its workforce would shrink, 줄어들 거라는 겁니다. Going forward는 in the future라는 말입니다. 미래에 직원 총 숫자가 노동력이 줄어들 것이다, 쫄아들 것이다 라고 발표했어요. Raed Jarrar at his home in Renton, Washington. 렌턴이라는 도시에, 중소도시에 있는데 시애틀 근교에 중소도시가 엄청 많죠. 렌턴이라는 도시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인데 Seattle tech firms are asking for, 시애틀의 tech 회사들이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Significantly fewer job placement. 상당히 줄어든 그런 job placement. 예, 그러니까 job placement라는 게 고용 광고죠. 고용 광고를 지금 고용 광고를 훨씬 더 적은 고용 광고를 요청하고 있다. Than years ago, 지금부터 몇 년 전과 비교했을 때 라고 노엘 맥도날드가 말했는데 Senior Vice President at Recruiting Company Aquent, Aquent라는 인력 회사에 근무하는 사람인데요. Which counts Amazon and Microsoft as clients. 이 회사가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를 클라이언트로 카운트한다. 계산한다니까 고객으로 거느리고 있다는 거죠. 이 회사가.
Hiring windows have lengthened. 고객 그 window가 더 길게 늘어졌다는 겁니다. 이거 그 채용 기간이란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 window는 창문이란 말이에요. 고용 기간이 더 늘어졌어요. And open close, open roles receive, 그리고 비어있는 일자리요. 비어있는 일자리가, 빈 일자리가 receive around 10 times as many applications. 그래서 이거 10 times as many applicants, 그 다음에 as before 이게 생략된 겁니다. 전에 비해서 약 10배나 많은 지원서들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빈자리가 하나 있으면 옛날에 10배나 많은 이력서가 들어온다는 거죠. Rather than resist the trend, 이 트렌드, 이 경향 또는 추세에 저항하기보다는 workers have told the firm, 직원들이 이 회사에게 뭐라고 이야기해 왔느냐 하면 they are looking to switch to other industries. 그들은요, 다른 산업으로 스위치하겠다라고 이 지금 스위치하는 문제를 스위치할 것을 고려 중이라고 해왔습니다. They are 고려 중이 아니고 looking, 고려 중이죠. looking, look 다음에 to부정사를 하면 look은 보다가 아니고 고려하다요. look 다음에 to부정사를 하면 look은 고려하다입니다. 다른 업종으로 such as finance or manufacturing, 제조업이나 sorry, 금융이나 제조업 쪽으로요. Some laid off employees have started their own companies. 일부 해고된 직원들이 그들 자신의 기업을 창업했어요. Raed Jarrar, 아까 사진에서 본 이 사람은 moved from Ottawa in 2012. 중동 사람인 것 같은데요. 라이드가 중동 사람이 오타와에 있다가 2012년에 이쪽으로 이사 왔습니다. For a job, 일자리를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자리를 위해서. He and his wife had two children and bought a home. 애가 두 명이고 그래서 주택을 구입을 했는데 then in May, 지난 5월에 Microsoft laid off Jarrar, 이 사람을 해고했어요. Through a 5-minute video meeting, 5분간의 비디오 미팅을 통해서 with Human Resources, 인사부하고 뭐요? 인사부하고 직접 면담도 못하고 5분간의 이거 화상회의를 통해서 아, 당신 해고입니다 라고 통보를 받았어요. In 2022, 2022년에 while still employed at Microsoft, 아직도 채용되어 있는 동안에 he founded a company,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Renting out tools, games and baby gear. 이것들을 임대하는 회사입니다. Baby gear라는 것은 어린이들이 사용하는 각종 장비요. 기어가 집합명사로 장비들을 as a backup plan. 그것이 하나의 백업 플랜으로서 회사에서 혹시 잘릴지 모르니까 그것을 백업하는 그 플랜으로 창업을 했어요. It's his primary source of income now. 이제 이 회사가 임대 회사가 이제 자신의 주 수입원이다. 이제 수입원, source of income, 수입원 이제는요. Between 2012 and 2022, 지난 10년 동안에 there's definitely an unemployed market.
그것은 분명히 이 고용인의 종업원의 시장이었다는 거예요. 종업원이 나 15만 불 안 주면 안 올 건데요 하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알겠습니다. 대감마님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모시겠습니다 이랬죠. 직원들이 그 주도하는 시장이었습니다. 고용시장이. 이루어져 great period, 아주 엄청난 아주 위대한 위대한 기간이었습니다. 위대한 기간. Until everything flipped. 모든 것이 완전히 flip은요. Flip은 사람들이 동전 들고 있다가 확 동전을 뒷면으로 바꾸듯이 확 모든 것이 자동사래요. 모든 것이 획, 획 바뀌기까지는요. 아주 위대한 순간, 서민들을 위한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 위대한 기간이었다 이거죠. 하디는 24살인데 has been self-employed, self-employed 해왔는데 since Sony late last year closed down. 소니가 작년 말에 폐업을 하면서 그 이래로 계속해서 그냥 자신이 뭐라고 그래야 되나, has been self-employed가 자기가 채용한 거니까 자영업을 해온 겁니다. And laid off all employees, 그리고 모든 직원을 해고했어요. At the game studio where he worked, 자기 일하고 있는 그 게임 스튜디오에서 모든 직원을 해고해 버렸습니다. 이 사람이. He's creating his own game now. 그래서 자기가 이제는 자기 게임을요, 자기 자신의 게임을 만들어내요. 혼자 만든다 이겁니다. Called FPS Chess라는 게임을요. And trying to sell his condo in Bellevue. 그리고 벨뷰에 있는 콘도를 팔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With plans to put the proceeds, 이 수익금을요, 거기서 나온 돈을 어디에다 갖다 집어넣을 생각이냐면 his business, 자신의 사업체에다가 꼬라박을 생각이죠. Put into. Everyone is worried. 모든 사람이 지금 걱정하고 있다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예, 여기까지요.